음. 자, 팔백이십이 번. 어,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의 해가 이 차 부등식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이 사이래. 그 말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아, 이렇게 됐다는 것은 원래는 작은 놈과 큰 놈 사이라는 것은 이 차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아요 라고 했을 때 이런 해가 나온다는 거지. 그러면 이 차항의 계수가 양수였다, 음수였다? 음수였다는 얘기지. 그러면 얘는 해는 요 놈이라는 거야. 맞지? 그러니까 제가 인수분해한다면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이의 형태고 영보다 크거나 같은데 앞에 이 차항의 계수가 a가 있겠지. 근데, 근데 이 a는 영보다 작겠죠. 어, 이 차 부등식이니까 a는 영일 수는 없는 거고. 그쵸? 음. 자, 원래는 이런 식인 거야. 이게 에프엑스인 거야. 이게 에프엑스. 됐죠? 네. 에프엑스인데 요렇게 됐어. 얘가 영보다 작대. 그러면 이것 자체가 에프엑스인데 x에다가 이천십구 마이너스 x를 대입했대. 그럼 x에다가 그대로 해. 어. 그러면 에프 이공일구 마이너스 x라는 것은 a 어, 이공일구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와 어, 그 다음에 이공일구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영보다 작을 때를 묻는 거잖아. 어, 그러면 얘를 어, 여기서 이렇게 풀면은 이걸 풀기 위해서는 맞죠? 어, 분명히 a로 나눴을 거라고. 그렇죠? 어, a로 나누거나 뭐 그냥 양변을 마이너스로 곱했겠지. 그래서 양수로 만들겠지. 그래서 그 a로 나눴다라고 합시다. 그럼 얘는 이공이일 마이너스 x가 되는 거고, 얘는 이공일칠 마이너스 x가 될 것이고, 어, a가 음수니 얘는 이렇게 됐겠지. 어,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어, 이차항의 계수가 약, 짝수가 되는지 확인해야지. 요렇게 이렇게 곱했어. 이차항의 계수가 짝수가, 아니, 왜 자꾸 짝수라고 하지? 이차항의 계수가 양수가 돼야 안 돼?
돼요.
어, 되니까 이건 정상적으로 풀면 되는 거야, 맞지? 그래서 결론은 뭐야? 요놈의 해는 이천이십일이 되는 거고, 요놈의 해는 이천십칠이 되니 영보다 크다고 돼 있으면 작은 놈보다 작고 큰 놈보다 큰 거잖아. 그러면 요놈의 해는 x는 이천십칠보다는 작고 또는 x는 이천이십일보다는 커요라는 음, 식이 되는 거지. 그러면 요걸 만족하지 않는 놈은 몇 번이겠어요? 이천십팔이 되겠네.